우리 가자, 가자. 항구로 갈까?
지금 동전이 떨어진 것 같은데.
사람이 없을 것 같은.
마술로 바다를 넘어갈 수 있다면
어, 왔다, 왔다. 아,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왔는데.
마술!
오면 안 되는데?
내 조수를 소개할게.
이놈들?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 되는 걸.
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
응?
나 좋아. 그렇지만 나 좋아.
냉각상 물이 부족.
널 위해 준비했어.
어, 이겼어, 이겼어. 좋아.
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.
이겼으면 됐지. 어.
항상 기대 이상인걸.
어, 이러고?
마술로 바다를 넘어갈 수 있다면
혹시 뭐 있나 확인? 없네. 11 세트 good이 아주 good.
윌슨, 널 위해 준비했어. 이쪽이에요. 마술!
응, 이제 여기 왔다. 사람 있다.
어떤 카드가 좋아?
아, 근데 저거 땡겼으면은 한번, 아이고, 아이고.
어떤 카드가 좋아?
뭐 슬쩍 땡기는 게 안 돼요, 어떡해?
어떤 카드가 좋아? 모자 속 궁금하지? 이쪽이에요. 내 조수를 소개할게. 어떤 카드가 좋아? 모자 속 궁금하지?
아이고.
힘내주세요.
네, 상자는 우리가 친구 다른 팀 왔다, 다른 팀.
방금 다람쥐가 지나갔어.
아니, no no no, 나는 안 써요?
좀 쉬자. 마술 시작!
잠깐만, 뭐야 저거. 저기 이렇게 팀 많이 와. 우리 괜히 싸우고 싶지 않아요? 힘이 너무 많아가지고
마술 시작! 지켜주세요. 막을 내릴 시간이네. 널 위해 준비했어.
별로 싸우고 싶지 않은데? 아니, 그 니네 뒤에 그 위험한 애들 쫓아오고 있거든?
선물이야.
니네는 쟤들이랑 싸워. 우리는 병원 갈게.
편히 쉬세요. 입원한 아이들에게 한 적이 있어.
니네 거기서 살아.
좋은 시간이었어.
이거 빨리 아티텍트 2렙 올라가줘야겠다.
모자 궁금하지?
생존을 위해서.
죄송해요.
는 고구마가?
빌릴게요. 죄송해요. 선물이야.
여기 야광도 털었으니까 분명 쟤들 저기서 싸워줄 거거든. 저 위험한 친구들. 한번 슬쩍.
널 위해 준비했어.
아, 정말 여기 있다. 연못에 핑 소리가 나고 있어요. 우리 팀원들 템 좀 챙기고. 이거 놔준다고?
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아.
어머.
마술과 웃음이 필요해. 비비비바비비부.
나 더데스 생겼어. 저 여기.
쉬어야겠어. 물고기야. 귀엽다.
먹힘. 아래 스위치. 너 도망가, 일단 도망가. 데이 쫓아오는 거 아니지? 어. 나가는 하대나 보이거든요? 나가야 되나? 근데 앞에는 소방서는 그 위클팀 있잖아.
선물이야.
곤란해?
내 조수를
넘어가면 안 돼, 안 돼. 거기 있어. 응.
이쪽이에요.
쇼이치 팀 있고 여기 CC로 다 우리 봤단 말이야.
물 위를 걷는 마술은 의외로 간단한 편이야.
그치, 그렇지, 그럴 수 있잖아. 그냥. 아니, RMT였나? RMT였구나.
편히 쉬세요. 쉬세요.
좋아, 좋아. 이럴 것 같았어. 쟤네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고.
모자 써.
이게 우리한테 오면 안 되는 거야.
편히 쉬세요.
우리는 정말 다 지켜보고 있을 건데? 어차피 다 보이고 있어서, 응.
물 위를 걷는 마술은 의외로 간단한 편이야.
응, 응, 응.
받아줄 거지?
왜 이렇게 많아, 팀이. 그리고 이쪽으로 보자, 이쪽으로.
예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자.
아이고. EMP 드론? 슬금슬금.
귀엽다. 이쪽 편히 쉬세요.
슬금슬금 나가야 된다. 잠깐만, 여기 또 뭐가 있어.
마술 시작!
양각될 수 있어. 떼자, 이거. 아이, 얘는 얘랑 싸우려고?
일슨
오케이, 땡겼어.
좋아해.
오, 좋아, 잡았어.
내 조수를 소개할게.
이제 너 저기 뚫어도 될 것 같은데, 이러면은?
마술 시작!
자, 아래로 좀 내려간 것 같죠?
내 조수를 소개할게.
저 오로클레 쟤네 그거 없잖아. 아, 근데 저 살리겠다.
편히 쉬세요.
살렸나 보다. 응?
선물이야. 당근 먹을래?
긴장을 풀면 안 돼.
너무 깊숙이 가지는 마요. 저기 카치아 팀 있어.
기초부터 시작할까? 이쪽이에요. 어떤 가 좋아?
놈들.
마술 시작! 혼내주세요. 마술 시작! 선물이야.
요즘 아프다.
내 조수를 소개할게.
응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 일단은 살았는데,
혼내주세요. 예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자.
체력 좀 채워야겠다.
좀 쉬자. 막을 내릴 시간이야.
근데 쟤네는 못 채우게 해야 돼.
마술 시작! 혼내주세요. 나눠 먹자.
오케이, 잡았고.
당근 먹을래?
Good! 좋아요.
Good.
아주 좋아요.
선물이야.
미안.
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.
아이, 아파.
소품을 잘 챙겨야지. 좀 쉬자. 힘내주세요. 이쪽으로 퇴장해주세요. 힘내주세요.
많이 깔아놨어, 뭐.
이게 진정한 자유.
오, 잠깐만, 피, 피, 피. 피, 피, 피. 체력 채워, 어. 오케이, 오케이, 가자.
그렇지? 힘내주세요. 꺼리가 먹을래?
오케이, 잡았어? 나 이거 마무리해야 돼. 아, 안 돼, 안 돼.
네가 좋아. 날 준비해주자.
오, 잡았다.
통하지 못하겠네.
와. 해냈어. 우리가 해냈다. Good. 아주 좋아요.
마술사 엠마의 공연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따따딴.